명상을 시작하기 전에는 항상 명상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함을 마음을 내고 합장이나 각자의 어, 종교에 따라서 잠시 감사한 마음을 내면 좋습니다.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 허리를 바르게 펴니다. 편안하게 눈을 감아도 좋고 편안하게 눈을 떠서 한 곳을 바닥을 편안하게 지그시 바라봐도 좋습니다. 왼쪽 어깨에 힘을 편안하게 뺍니다. 오른쪽 어깨도 편안하게 힘을 뺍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을 작게 해서 후 내뱉어줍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자신의 호흡량에 따라서 편안하게 편안하게 내뱉어줍니다. 조용히 입을 다물고 혀끝을 입천정에 부드럽게 닿게 하고 눈을 편안하게 감아도 좋습니다. 오로지 코로만 호흡합니다. 코끝에 호흡을 집중해 봅니다. 호흡이 코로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또 다른 나, 내 희망의 의식과 내 무의식이 지켜보고 있다라고 느껴보세요.
내 호흡이 빛이다 라고 느껴보세요. 금빛 가루가 또는 금빛, 은빛 빛이 내 코로 들어가고 그리고 나간다 라고 느껴보세요. 나는 편안하다. 스스로에게 편안하다라는 마음을 내어봅니다. 그저 편안하구나. 호흡이 들어가고 나가는 것을 화살표가 코 안으로 들어가고 화살표의 모양이 코 바깥으로 나간다라고 심상화 상상해 봅니다. 들어갈 때 화살표가 들어가고 나갈 때 화살표가 빠져나간다.
나의 호흡은 편안합니다. 나의 호흡은 건강합니다. 나의 호흡은 신성합니다. 나의 들숨과 날숨은 희망의 호흡입니다. 들숨과 날숨이 나를 건강하게 합니다. 숨 쉴 때마다 나는 건강해집니다. 호흡은 생명입니다. 이미 평온해짐에 감사합니다. 내 마음의 본래 자리는 평온합니다. 환경과 감정을 통해서 잠시 분별심이 올라올 뿐 내 마음과 몸은 본래 평온합니다. 평온합니다. 이미 모든 면에서 평온합니다. 평온합니다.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다. 잘 살아왔습니다. 이대로 충분한 존재입니다. 너무 애쓰지 말고 살아요. 쥐어잡고 있는 그 애착 조금 내려놓고 살아요. 지나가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흘러가 보면 그저 세월이었습니다. 이제 잘하는 마음 조금 내려놓고 마음이 편한 삶을 살아갑니다. 내 마음과 내 몸이 편안한 삶을 살아갑니다. 마음밖에 없습니다. 마음밖에 없습니다. 나를 아끼고 사랑해야 합니다. 내 마음을 보듬어야 합니다.
토닥토닥 내 마음을 다독입니다. 깊은 호흡으로 내 마음을 정화합니다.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깨끗이 후 정화해 줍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입가에 편안한 미소를 지어봅니다. 천천히 들숨으로 코를 편안하게 숨을 들이마시며 두 손을 합장해 봅니다. 종교가 다르신 분들은 어떤 손의 모양도 괜찮습니다. 자신의 가슴 위에 손을 올려도 좋고 합장을 해도 좋습니다. 깊은 마음의 향기를 느껴봅니다. 내 마음아 잘 살았다. 그 어떠한 고통과 역경도 모두 다 지나간다. 눈물로 베개를 적시고 가슴이 터질 듯 힘들었던 그 밤도 다 지나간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 소중한 사람도 다 그저 지나간다. 태어나 인연을 거스를 수 있는 사람 없고 모든 순간 그저 인연이었다. 아프고 송곳으로 가슴을 찌르듯 힘든 그 상황들이 찾아온다 하더라도 나는 내 가슴에 대고 말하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살과 뼈가 에이드, 송곳으로 가슴을 찌르는 고통과 괴로움이 찾아오는 밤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내 가슴에 대고 말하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그 누가 뭐라 해도 내가 바로 희망임을 매 순간 알아차리고 지켜보는 수행자로 살아가는 길. 어떠한 번뇌와 고통과 괴로움도 이 또한 지나간다는 진리의 말을 기억하고 매 순간 마음 깊이 기도합니다. 같이 함께 말해봅니다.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존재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존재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감사합니다.
수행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수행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마음 공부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마음 공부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나와 나의 가족은
나와 나의 가족은
모든 면에서 좋아집니다.
모든 면에서 좋아집니다.
모든 면에서 나아집니다.
모든 면에서 나아집니다.
모든 면에서 개선됩니다.
모든 면에서 개선됩니다.
같이 따라합니다. 나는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진다.
나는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진다.
지금 그대로 괜찮다.
지금 그대로 괜찮다.
그 누가 뭐라 해도
그 누가 뭐라 해도
내가 바로 희망이다.
내가 바로 희망이다.
바랄 희 바랄 망.
바랄 희 바랄 망.
이 우주가 바라고 바래.
이 우주가 바라고 바래.
내가 존재한다.
내가 존재한다.
그 누가 뭐라 해도
그 누가 뭐라 해도
내가 바로 희망이다.
내가 바로 희망이다.
그 어떠한 고통과 괴로움도
그 어떠한 고통과 괴로움도
모두 다 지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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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 깊게 숨을 한번 쭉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편안하게 후 내쉬어줍니다. 다시 한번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눈을 떠서 바닥을 바라봅니다.